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찰리와 거대한 유리 엘리베이터라는 책입니다. Charlie and Big Glass Elevator. 예. 제 머릿속으로 해석하기엔 그거예요. <laughs> 자, 이 책은 이제 찰리와 초콜릿 공장, 저번에 이걸 했었는데 이거의 다음 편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에 일단은 위에 올라갔잖아요. 근데 여기서 너무 위로 올라간 거예요. 너무 위로 올라가 버려가지고 지구 그 대기를 계속 돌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물론 엘리베이터 안에 산소도 공급됐고요. 산소 버튼을 눌러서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다가 그 국제 우주 정거장 그 우주 호텔을 왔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외계인인 줄 알고 외계인이 그 침대 폭탄을 들고 그거 이거 했다 했어요. 이렇게 도킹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킹을 해서 윌리 원카 씨가 화성인인 척해. 요. 화성인인 척해요. 근데 막 엄청 그런데 호텔 엘리베이터 안에 징그러운 괴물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L 로비 하니까 뭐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쭈글쭈글한 거대한 초록빛 갈색 몸통에 달걀 괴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윌리 원카 씨는 엄청나게 깜짝 놀라서 이 여기로 옵니다. 유리 엘리베이터. 쟤네들은 극악무도 행성에 사는 왕꿈트리라는 앤데 그래서 얘네들이 스크림이라고 그 비명 스크림 하고 그래가지고 도망치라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왕꿈트리가 쫓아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유리 엘리베이터. 근데 이 유리 엘리베이터는 자, 방충격, 방수, 방폭탄, 방탄, 그리고 방왕꿈트리라고 제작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게 박았는데 꽁무니로 박았는데 꽁무니에 이제 혹이 나버렸어요. 그리고 그 국제우주정거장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잡아먹히고 몇백 명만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 강철 밧줄이 있거든요. 그 유리 엘리베이터에. 그래서 그걸 건 다음에 같이 그 대기권 들어갑니다. 추진 로켓을 이용해서. 그래서 이제 왕꿈틀이가 근데 이제 매듭을 지으려고 이게 한 마리가 이제 이게 꽉 자기 몸을 이렇게 유리 엘리베이터에 조여버렸는데 그냥 가니까 대기권에 불타버렸고요. 모두. 다 불타버렸고요. 대기권을 뚫고 이제 초콜릿 공장으로 돌아왔어요. 그 우주 그 도킹은 중간에 났고요. 그리고 움파룸파 사람들도 만나고요. 이제 그리고 또 원카 바이트라고 나이를 20년, 딱 20년을 절감을 해주는 그 20년 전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원카 바이트라는 거를 이제 노인들이 먹었어요. 근데 4개씩 먹은 거예요. 28에 2, 4, 8이니까 그리고 80, 2, 2, 4, 8인데 20년이니까 80살이 마이너스가 삭감이 되는 건데 조지아나 할머니는 그러니까 조 할머니 그리고 조 할머니, 조세핀 할머니는 어린아이가 되고 조지아나 할머니는 이제 78세라 이제 마이너스 월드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찰리랑 원카씨랑 마이너스 월드로 가는데 해가지고 이제 원카 그 뭐였더라? 바이타 원크라는 오히려 자라게 해주는 걸 들고 이제 마이너스 랜드로 가가지고 이제 뿌려줍니다. 뿌려주니까 이제 358, 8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원카바이트를 또 먹여서 원래로 돌려놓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뭐 백악관에서 편지가 왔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구해주셨으니까. 그래서 백악관에 초대합니다 하면서 백악관에 초대를 받게 되고요. 조 할아버지랑 조세핀 할머니는 또 이제 바이타 원카 먹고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올 때 이제 편지에 올 때 놀라운 맛 입안에 깊은 원카의 퍼즈멜로 몇 개만 가져달라고 그리고 좋아한다고 하네요. 대통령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지아나 할머니, 네, 조지아나 할머니, 조세핀 할머니, 조 할아버지는 이제 옷을 찾으러 왔는데 옷이 없죠, 당연히. 예. 원카 씨는 딱히 뭐 옷을 갈아입고 그러진 않으니까. 네, 원카 씨는 딱히 그렇게 많이 옷이 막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혼자 있으니까 거의. 원카 씨는 그 초콜릿 공장에서 혼자, 그러니까 혼자서 움파룸파 사람들이랑 살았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옷이 많이 없으니까 옷을 찾으러 가니까. 그래서 그냥 헬기 타다가 잠깐 내려가지고 이제 왔다 가기로 합니다. 이 책이 제가 그 이상한 그 왕꿈틀이 그것 때문에 진짜 되게 무서웠었던 책이거든요. 근데 이제 좀 나중에 읽으니까 그렇게, 지금 읽으니까 그렇게 많이, 네, 그렇게 많이 그러진 않네요. 무섭진 않네요. 왕꿈틀이. 진짜 제가 딱 그 사진을 딱 보고 나서, 그 그림을 딱 보고 나서 그 진짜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진짜 많이 안 읽었단 말이죠. 찰리와 초콜릿 공장도 안 읽었고 찰리와 거대한 유리 엘리베이터도 안 읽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제임스와 슈퍼복숭아, 뭐 납작이 가는 스탠리, 그리고 뭐 투명인간이 된 스탠리, 스탠리와 요술램프, 뭐 괴물 예절 지키기, 우리 집 하수도에 악어가 산다라든가 아니면 뭐 마틸다까지 같은 것까지 읽고 이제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읽어봤어요. 근데 읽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찰리와 거대한 유리 엘리베이터까지 읽어봤어요. 근데 읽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이게 조금 일찍 읽으면은 왕꿈틀이 그것 때문에 좀 무서울 수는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일찍 말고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그때쯤 읽는 거 추천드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